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김진성입니다. 아, 이 시간 제목은요, 혀에 뭐가 났을 때 혀 돌기가 아, 아픈 진짜 이유란 제목인데요. 사실 혀가 화끈거리면서 아픈 환자들을 대하다 보면 어, 혀가 아프니까 혀를 유심히 살펴보겠죠. 거울에 비춰서 혀에 어, 뭐가 있는지 살펴보다가 우연히 어, 혀에 솟아있는 돌기를 발견하고, 또 이 돌기가 어, 이렇게 만져보거나 하면 어, 통증이 더한 듯해서 아, 본인의 혀 통증의 원인이 어, 혀 돌기 때문이 아닌지 궁금해하는 경우가 있어서 어, 특징적으로 어, 나타나는 혀 돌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혀돌기가 혀 통증을 유발하는지 그 관련성은 무엇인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최근에 어, 혀가 화끈거리면서 아프다고 호소하면서 저희 병원을 찾은 환자의 사례입니다. 어, 주소증은 혀 전체가 화끈거리면서 아프다라고 호소하였는데, 특히 어, 본인이 혀, 거울을 통해서 유심히 혀를 살펴보다가 혀 측면에서 어, 보시는 사진처럼 오른쪽 측면이 되겠네요. 혀 뿌리 쪽에 어, 측면에서 붉은색 돌기를 발견하였는데, 이 부위를 손으로 가볍게 만져보았더니 더 아픈 것 같다고, 혹시 이것 때문에 내 혀가 아픈 것은 아닌지, 더 나아가서 혹시 암이나 이런 어, 위중한 병은 아닌지 걱정하는 그런 환자였습니다. 어, 이 증상 때문에 어, 근처에 이비인후과를 찾아서 선생님으로부터 어, 염증 부위인 것 같다라고 어, 진단하에 어, 염증을 줄이는 약을 이 개월간 복용을 하였는데 어, 별 차도가 없이 통증이 지속된다고 걱정이 많은 상태였습니다. 이와 같이 혀 통증과 함께 혀에 솟아나 있는 어, 돌기를 발견한다면 어, 이게 무엇인지 또 혀 통증과 관련이 있는지 확인하여야겠죠. 어, 이를 위해서 먼저 혀의 구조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혀에는 모두 네 가지 종류의 어, 유두가 있어요. 어, 먼저 혀 뿌리 쪽에는 어, 설편도라는 편도 조직과 경계가 되는 어, 성곽유두라는 게 있고요. 또 혀 전체에는 버섯유두와 실유두라는 게 있고, 또 양쪽 측면에는 어, 어릴 적에 어, 발달되어 있다가 어른이 되면서 점점 위축이 되는 잎새유두라는 게 있는 흔적이 남아 있어요. 이 가운데 어, 성곽유두하고 또 혀 뒷변에 있는 설편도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 잎새유두가 어, 퇴화되지 않고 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서 이와 관련된 어, 돌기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 사진의 경우는 혀 뿌리 쪽에 어, 거꾸로 된 V자 모양으로 어, 성곽유두가 있어요. 이 성곽유두가 어, 만성적인 자극이나 감염과 같은 원인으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있을 경우 빨갛게 더욱더 두드러져서 돋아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어, 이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고요. 또 오른쪽 사진의 경우 앞에 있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성곽유두인데 그 뒤편에 설편도가 위치하고 있어서 우리 어, 편도선이 부었다고 할 때 구개편도와 더불어서 일종의 임파 조직이라서 감염과 같은 원인으로 인해서 어, 더 어, 염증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서 어, 이에 대한 구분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 앞서 살펴본 환자의 경우는 잎새 유두 부위가 두드러져 있고 그 끝에 빨갛게 변해 있는 경우인데요. 어, 보시는 사진처럼 어, 혀 측면에 뿌리 쪽이죠. 어, 안쪽 깊숙이 두드러져 있는 부위가 잎새 유두인데 이 유두는 어릴 때 나타나다가 어른이 되면서 점점 퇴화돼서 일반적으로 잘 어, 이렇게 솟아있는 부위가 발견되지 않는데, 경우 만성적인 자극에 있는 경우 또 이 부위에 국소적인 순환이 안 되는 조건으로 혈관이 좁아지거나 또 어, 조직의 탄력성이 줄어들어서 어, 이 부위가 두드러지게 솟아나고 또 울혈이 돼서, 즉 피가 정체가 돼서 빨갛게 보일 수가 있어요. 아, 보시는 사진이 혀 측면에 검게 변한 부위인데요. 어, 이 부위는 혀 정맥류라고 해서 혈관이 어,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어, 죽상 동맥 경화가 어, 있다던가 또 혈관의 탄력성이 줄어들면서 혈류량이 원활치, 혈류가 원활치 않아서 그 부위에 혈액이 정체되면서 나타나는 검은색의 어, 얼룩인데요. 한방에선 이를 어반이라고 해서 어혈이라고 어, 혈액의 흐름이 좋지 않고 정체됐을 때 나타나는 반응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와 같이 어, 잎새 유두가 두드러지게 돋아있고 그와 관련돼서 어, 이러한 혀 정맥류가 같이 겸해 있을 경우에는 어, 도달한 부위가 빨갛게 앞서 살펴본 환자의 경우처럼 어, 변할 수가 있어서 이에 대한 구분이 필요합니다.
아, 이처럼 혀 측면의 뿌리 쪽이죠. 어, 돌기가 돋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 그 끝이 붉게 변해 있는 경우는 어, 잎새유두 부위에 혈액의 흐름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혀정맥류의 경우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것은 혀 전체가 화끈거리는 통증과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돌기가 무엇인지 궁금해하고 이로 인해서 지나치게 염려하는 경우 어, 일종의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러한 돌기라도 어, 그 형태가 어떤지, 평탄한 가운데 나타나는지 또는 약간 두드러진 구진의 양상인지, 또 이와 같이 어, 종류, 종류물처럼 솟아있는 것은 아닌지, 또 경우에 따라서 반대로 패여 있는 것은 아닌지 그 형태를 잘 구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색깔의 경우도 어, 혈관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염증 반응과 같이 붉은색으로 나타나는 경우 홍반이라고 하고요. 또 그 부위가 각질화되면서 어, 그 밑에 있는 혈관이 잘 내비치지 않아서 하얗게 보이는 백반의 변화도 있을 수 있어서 이와 같은 경우는 어, 암과 관련된 어, 이상은 아닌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아, 이와 같이 어, 어떤 돌기가 있을 경우 그 돌기가 어, 성질이 무엇인지 또 혀통증과 관련이 있는지 자세히 살피는 것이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아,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